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헤링본 스티치 가방인데요. 요 커버가 반원형으로 된 헤링본 스티치 가방을 또 봤어요. 자, 먼저 사이즈 볼게요. 가로가 14cm 정도가 되고요. 세로가 20cm 정도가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평자로 반원형 헤링본 스티치 먼저 떠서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하는 방법으로 가방을 떠봤는데요. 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뜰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준비물은 딸리아실 한 벌과 코바늘 5.0mm 8호 코바늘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체인끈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체인끈은 폭이 8mm예요. 자, 체인끈을 싫으신 분들은 제가 요 가방을 한 벌에서 요 정도가 남았어요. 떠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라벨, 자석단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슬을 한 55코로 시작을 할게요. 계산법은 없고요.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이게 55코고요. 다음 기둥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55번째 코에 이렇게 한 가닥만 걸어서 먼저 첫 번째 짧은뜨기를 떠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코에서부터 헤링본 스티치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요게 루프에 들어가서 그 다음 코에 이렇게 한 가닥만 걸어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옆에 있는 줄에 걸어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자, 이렇게 반복해서 뜹니다. 자, 그럼 마지막 코에 4번을 뜹니다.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을 떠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사선무늬 짧은뜨기 쭉 떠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마지막 코 뜰게요. 여기가 제일 마지막 코예요. 자, 마지막 코 뜰 때는 이렇게 짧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짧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돌려주세요. 돌려서 여기 뒤로 첫 번째 코, 자, 이렇게 세 줄을 걸어줍니다. 세 줄을 걸어서 먼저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다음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그리고 요 뒤로 요 금방 떴던 요 짧은뜨기 루프에 코바늘 통과해서 그 다음 코 이렇게 세 줄을 통과해서 짧은뜨기 떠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반복해서 쭉 뜰게요. 자, 여기에 마크링 표시할게요. 이렇게 첫 번째 코와 요 네 번째 코에 마크링 표시할게요. 여기에 네 코에 늘리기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요 표시 있는 데까지 쭉 떠볼게요. 표시 전코까지. 자, 여기까지 54코까지 떠주고요. 다음 요게 표시링 하나, 둘, 셋, 네 코에 늘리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코. 다음은 두 코씩 뜰게요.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늘리기 총 4번을 뜹니다. 두 코씩. 같은 자리에 들어갑니다. 자, 늘리기 한 번 했고요.
늘리기 두 번, 자, 이렇게 하고 요 같은 자리에 들어가요. 늘리기 세 번까지 했고요. 자, 여기 같은 자리에 들어가요. 여기까지 늘리기 네 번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늘리기 네 번, 다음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헤링본 스티치. 자, 이렇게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두 줄씩 요렇게 들어간 자리 있잖아요. 요 늘리기예요. 늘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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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까지. 자, 여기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늘리기, 늘리기 요렇게 V자처럼 보이시죠? 요게 여기 V자 요 가운데 코에 이렇게 표시링을 해주세요. 여기에 늘릴 자리예요. 늘릴 자리에다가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요거 초보자 분들 때문에 요거 표시하는 거예요. 요게 V자 가운데 코에 요렇게 마커링을 표시합니다. 자, 요렇게 한 코 건너 표시, 또 한 코 건너 여기 V자 가운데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자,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줍니다. 자, 마지막 코까지. 자, 마지막 코. 자, 마지막 코는 여기죠. 이렇게 짧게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길게 빼주지 마시고요. 이렇게 짧게 빼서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주시고, 다음 사슬 하나 떠 주시고요. 돌려서 3단을 떠볼게요.
3단. 자, 여기 첫 번째 코에서부터 이렇게 세 줄을 다 걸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여기에 첫 번째 코에 마커링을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헤링본 무늬 떠주시면 돼요. 여기도 걸 때 이렇게 세 줄씩 걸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쭉 뜨다가 일단은 여기까지 뜰게요. 표시 전 코까지. 이게 지금 3단째죠. 자, 다음은 여기까지 떠주시고요. 요 표시링에 늘리기를 해주시면 돼요. 딱 표시링에만 늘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컷이 떠야 되겠죠. 자, 요 표시링에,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두 줄이 이렇게 되어 있죠. 두 줄에서 여기 가운데 코가 늘릴 자리예요. 늘린 자리. 자, 여기에 이렇게 두 번을 떠줍니다. 다음 코에는 하나씩 떠주시고요. 늘린 자리에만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다음 코엔 하나 떠주시고요. 한 코 사이를 두고 여기에 늘리시면 됩니다. 같은 자리에 늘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늘린 자리 늘려주세요. 나머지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총 4번을 늘려주시고요. 자, 보세요. 표시를 또 해줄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두 줄이 이렇게 늘리기 보이시죠? 여기 보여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간데 요게 가운데 코에 이렇게 표시를 또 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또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두 줄이 보이죠? 요게 두 줄 가운데로 이렇게 또 표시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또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고요. 자, 마지막 코까지 떠보겠습니다. 3단까지가 완료가 되었고요. 저는 여기까지 뜨고 4단부터는 뜨는 방법이 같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4단부터는 여기에 표시링을 해놨기 때문에 굳이 셀 필요 없이 여기에 표시링에만 늘리기 두 코씩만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 어간에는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요. 자, 7단까지 떴고요. 보세요. 여기서부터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단까지 뜨고, 자, 요 끝실은 여기가 이쪽에 와 있고요. 다음은 요 짧은뜨기, 요 밑부분만 이렇게 짧은뜨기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짧은뜨기 한 개 떠주시고요. 다음 여기에 하나 떠주시고요. 또 이렇게 되어 있는 가운데에 짧은뜨기 하나 뜹니다. 또 이렇게 숫자 모양의 가운데로 또 하나 떠주시고요. 또 이렇게 V자 된데 가운데로 하나, 또 이렇게 숫자 모양의 가운데 떠주시고요. 다음 요게 중간에 하나 짧은뜨기 뜹니다. 다음 또 이렇게 숫자 모양으로 가운데로 짧은뜨기 떠줍니다. 일단은 여기에 짧은뜨기 해주고요. 다음 숫자 모양으로 된 여기에 가운데로 짧은뜨기, 다음 이렇게 V자 가운데 숫자 모양의 가운데 짧은뜨기, 다음 마지막 숫자 모양의 가운데로 하나 떠주시고요. 자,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 짧은뜨기 떠주시고요. 여기 첫 번째 코죠. 여기 첫 번째 코에, 여기 첫 번째 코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심 3개 쭉 해주세요. 50번째 코에 마크링을 걸어줍니다. 이렇게 마크링을 걸어주세요. 50번째 코에. 다음은 여기 뒤에, 자, 여기서부터 셀게요. 자, 여기 코에서부터 쓸게요. 여기 말고 여기서부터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세워서 50번째 코에 마크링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절반 접어주세요. 절반 접기 전에, 자, 먼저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해주세요. 그리고 요 루프를 뒤로 가져가세요. 뒤로 넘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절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절반 접었죠? 50번째 코에서부터 연결을 할게요. 자, 여기 50번째 코죠? 여기 뒤에 있는 루프를 바로 넘깁니다. 자, 이렇게 넘기고 다음 빼뜨기로 이렇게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갈게요. 이렇게 빼뜨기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빼뜨기 해서 일단은 요 표시점 코까지 빼뜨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50번째 코와 뒤에 첫 번째 코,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빼뜨기로 또 연결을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꼬리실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자, 여기를 빼뜨기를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여기 짬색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빼뜨기 할 거예요.
여기 빼뜨기 하고 여기 들어갔던 자리 여기 두 줄만 걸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해주시고 사슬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자, 돌려주시고요. 여기 들어갔던 자리에요. 다시 여기에 들어갔던 자리에 루프를 빼주세요. 자, 그리고 돌려주세요. 돌려서 자, 요렇게 빼뜨기로 나가겠습니다. 한 코 한 코씩 자, 이렇게 빼뜨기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갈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뒤는 이렇게.
마지막 코, 자, 이렇게 걸어서 다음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 옆에 여기로, 자, 여기로 이렇게 요걸 끈을 연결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다음은 요 자석 단추를 달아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이렇게 라벨을 여기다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헤링본 가방이 완성됩니다.